자, 이거 보면 점이 열두 개가 있죠.
네. 네.
짝수개지.
네.
자, 그게 무슨 말이냐? 자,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일단 원에서 내접하는 삼각형 성질을 알아야 되거든. 우리가 외심이라고 하죠. 삼각형 입장에서 외접원의 중심은 외접원의 중심에서 내각 삼각형은 외심이 내부에 있습니다.
네.
삼각형 내부에 있고요. 그 다음 둔각 삼각형은 외심이 삼각형 외부에 있습니다.
네.
이해가요?
네.
여기 있어요. 그 다음 직각삼각형 뭡니까?
직각삼각형 빗변의 중심에 있는.
어. 그치, 맞아. 요렇게 한 변이 지름인 직각삼, 어, 삼각형, 내접 삼각형은 무조건 빗변의 중심에 외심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변 위에 외심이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뭐다?
직각삼각형.
직각삼각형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.
네.
자, 그러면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냐? 일단 직각삼각형의 개수를 먼저 찾아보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지름 한 개 다 골라주셔야 돼요. 근데 지름 될 수 있는 게 이것뿐만 아니죠.
네.
지름이 총 열두 개니까 지름 여섯 개 나오는 게 맞니?
네.
그 지름 정하기 몇 가지?
여섯 개.
어. 이렇게 해주면 뭐 하라 했어 쌤이? 항상 예를 들라 했어. 예를 이렇게 딱 들면 됩니다. 그럼 나머지 한 꼭지점만 찾으면 되지.
네.
그럼 아무 때나 있으면 되는 거 아이가?
네.
몇 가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 지랄.
다섯. 열.
열 가지.
네.
따라서 육 곱하기 뭐?
십.
육십이 엔이 되는 거다. 이해가셨습니까?
네.
자, 그 다음 직사각형은 조금 번, 어, 뭐야, 이제 어려울 수도 있다. 맞지? 그런데 원에서 또 보면 이렇게 지름이 있지?
네.
그럼 이게 직각삼각형이라 했어, 안 했어?
네. 했죠.
했지? 그러면 이거 한 개 골라줬잖아?
네.
이게 직각이잖아? 그럼 똑같이 요렇게 똑같은 걸 그으면, 또 지름을 그으면 또 이것도 뭐야?
음.
직각이고 또 직각이고 또 직각이 돼.
네. 네.
그래서 뭐 선 몇 개 골라주면 돼?
두 개.
두 개만 골라주면 돼. 지름 몇 개?
여섯 개. 네.
지름 몇 개를 골라주면 된다고?
아, 지름, 아, 두 개, 두 개. 아, 예.
그래, 그렇게 하면 돼. 이해가요?
네.
그래서 지름이 몇 개 필요하다고?
지름이 두 개가 필요하다.
네. 지름 총 몇 개 그을 수 있다고?
여섯 개 그을 수 있으니까.
여섯 개. 이렇게 그었을 때
네.
지름이 이렇게 여섯 개 그어진다. 했을 때 직사각형은 대각선이 몇 개 필요하다?
직사각형 대각선 두 개.
근데 두 개 다 지름인 거 맞습니까?
네.
그래서 여섯 개 중에서 몇 개 골라주면 된다?
두 개를 골라주면 된다.
음. M은 육 씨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십오가 돼요.
음, 육십, 이십오.
그래서 답은 칠십오가 될 겁니다.
아.